존경하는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코인 종목들을 다 분석해서 핵심을 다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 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플로우 분석 영상이고요. 일단 많은 분들께서 기대하신 것과 달리 최근 장이 4월 계속해서 좀 어렵게 흘러가고 있어서 살짝 지치신 분들도 계시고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언제나 시장은요, 반복이 됩니다. 시장이 마치 죽을 것 같이 하락을 하다가도 가장 어두운 순간에서 마치 동이 트는 것처럼 한순간에 시장도 확 살아난다는 것이고요. 자, 혹시라도 손실 중이신 분들께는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자, 이런 순간을 극복하시면 분명히 좋은 날들 찾아올 것이라고 제가 명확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장 어느 정도 느끼신 분들 계시겠지만 작년, 재작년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모든 시장은요, 3, 4년 주기로 큰 상승이 나오는데, 자, 올해가 바로 그런 시점이라는 것이고요. 조금만 용기 내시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플로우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 먼저 플로우에 대해서 간단하게 핵심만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플로우는 크립토, 키티, NBA, 스냅샷을 통해서 많은 분들께 알려져 있고요 웹3 및 메타버스에 기반이 되도록 설계가 된 그런 지분증명 레이어 1 블록체인입니다 상당히 다양하게 분산역 d a NFT, d e f DAO, PFP와 같은 프로젝트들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개발자들은 플로우를 이용해서 웹3를 제공하는 d a 개발도 가능하고요 자, 안드로이드나 iOS와 같은 플랫폼에 SSO와 같은 기본 기능부터 해서 이앱 구매, 즉시 승인 개인키를 하드웨어에 로컬로 저장하는 기기 내키 암호화가 가능합니다 자, 스포츠, NBA, NFL, 구슬스, 매트를 포함해서 굉장히 다양한 파트너십을 보유하고 있고 큰 생태계를 보유하는 것이 굉장히 큰 특징입니다 그리고 플로우 위에 많은 커뮤니티가 구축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크게 활성화되어 있는 프로젝트도 거의 없죠. 자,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플로우 같은 경우는 2,500만 사용자 계정, 450개 이상의 노드 등으로 현재 활발하게 이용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기대가 훨씬 더 크게 되는 상황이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현재 코인 시장의 흐름을 보려면 당연히 이 비트코인의 현재 흐름, 현재 위치를 봐야 되겠죠. 자 모든 코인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 올해 3월 초중반까지 상당히 강한 흐름을 이어가다가 현재는 그 흐름이 많이 바뀐 상황이 되었는데요. 자, 이 부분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비트코인이 그동안 많이 올라섰기 때문에 횡보 조정이 오는 것뿐이지 뭐 금리라던가 이스라엘 전쟁. 자, 이런 것들은 큰 의미는 없다라고 봅니다. 자, RSI 수치를 통해서 현재 종목의 과열 여부를 판단하는데, 보시면 3월에는 93을 넘어섰습니다. 이때. 80 이상이면 과열인데 상당히 크게 과열이 되었었고요. 다행히도 지금은 과열에서 벗어난 상황이 됐습니다. 자, 수치로는 현재 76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모든 상승파동은 비율상으로 봤을 때 비슷한 상승의 비율을 갖게 되고요. 비트코인 상승파동을 상승파동의 크기를 측정해 보면 지난 상승 3파 조이 때자 9월에 저점부터 올해 1월까지 고점까지 상승률이 94%가 되고요. 자올해 저점부터 올해 고점까지 상승률이 대략 95%가 됩니다. 즉 비트코인의 상승 3파와 상승 5파가 거의 동일한 크기로 이제는 단순 조정 구간에 들어섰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때도 보시게 되면 단순 조정 구간을 거쳐서 강하게 폭발을 했죠 자 똑같습니다 결국에는 조정 받다가 어느 순간 되면은 강하게 들어올릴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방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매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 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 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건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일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종목 차트 보면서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면서 반드시 보셔야 될 핵심적인 부분들 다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종목 방향성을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추세는요. 상방으로 크게 열려 있고요. 아직까지 오를 구간이 훨씬 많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는 조정이 좀 나왔지만, 단순히 파동 흐름에 따른, 자, 그런 자연스러운 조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지금 전체적인 차트 모습을 먼저 보여드리고 있는데, 바닥 대비해서는 종목이 좀 올라온 상황이긴 하지만, 이 전체적인 모습 상황에서는 별로 올라온 상황이 아닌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죠. 그리고, 대상승하는 종목의 특징이죠 바로 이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 그리고 매집 정도를 보셔야 되는데 플로우 같은 경우는 작년 전반적인 모습을 보셔도 이 횡보 구간에서 엄청나게 거래량이 터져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고래 세력 상어 돌고래 참치 김치 세력 각종 해산물 세력 다 들어와 있다는 거죠 즉 매집이 상당히 잘된 종목이다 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강하게 크게 갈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현재는 하락산파가 거의 끝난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 상황이죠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락산파가 끝나는 경우 다시 한번 상승파동으로 진행을 기대할 수가 있겠고요 자 올해 1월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부터는 정말 집중하셔서 보셔야 되는 구간이고요 그리고 현재 주봉상으로 RSI 수치가 51이 나오고 있죠 이 RSI 수치상 80이어야 과열권에 해당이 되는데 현재 구간은 과열이 크게 해소되긴 했습니다 예전 저점에서 RSI 수치가 48 정도였음을 감안한다면 이제는 확실히 저점과 매수 맥점을 잡아볼 만한 시점이라고 강조를 드리겠고요 그래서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되었습니다 이런 시점부터 고래 세력이 매수 신호를 줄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 종목은 1200원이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입니다. 자, 이때도 한번 지켜줬던 그런 흔적이 있고요. 자, 여기를 쭉 이어보게 되면 현재 두번자 지켜주는 상황이 됐죠. 자, 지난 1월에도요, 저점 부근이 940원이었는데요. 자, 여기 가격에서 정확히 두번 찍어주면서 강하게 들어 올렸었습니다. 자 지금도 비슷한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다. 결국에는 삼각 수렴하면서 다시 한번 크게 터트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매수 관점으로 지켜보실 필요가 있다고 강조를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난 영상에서 매수 맥점의 그런 기준들을 다 말씀을 드렸었지만 이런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수익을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수익 볼 타이밍을 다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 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지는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 버리면 몇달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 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19-7454번으로 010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쇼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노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뇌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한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수 있는 그 절대 지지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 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놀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5819-7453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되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